찍고 있는 거야? 흠어 이렇게 화창한 날 카이리까지 동반돼서 엄마까지 권너표를 달고 있네요. 오늘은 무슨 일인가요? 마라톤을 뛰습니다 <laughs> 오늘도 뛰나요? 네, 오늘도. 뛰네요 이제 뜁니다. 그만 뛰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아닙니다. 또뛸 아, 거예요. 그런가요? 카이리. 기분 안 좋아요? 응, 그냥 더워. 아 더워요. 어, 다행이네요. 기분이 안좋진 않네요. 어 해수님. 네. 오늘 마라톤 뛴다고 들었는데. 네. 첫 마라톤 아닌가요? 맞아요. 걱정돼요. 오늘은 오늘 괜찮아요. 대회 소개 좀 해주세요. 불안해요. 오늘 아, 이제 2K 마라톤입니다. 네. 어린 아이들, 초등학생들의 대상으로 2K 마라톤을 뛰는 거예요. 아 그렇군요. 화이팅하세요. 화이팅. 가리도 화이팅하세요. 오케이. 무엇에? Grapes? 컬러? Green? Yes. Yay! Yeah. <laughs> <laughs> Good job! Good job! Close your eyes. Ready? Next go. one. Banana? Yes! Yeah. Yeah. <laughs> okay, next one. We're a harder one. I'm <laughs> scared okay. to a one. Okay. Now go! Okay, I know. Go for it. No! You're going Yeah! Good job! And now next one. <laughs> yeah, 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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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하세요! 저희 갑니다! 네. <laughs> 케피라 케피라 안녕하세요. 케피라. 될수 없다. 뛰자. 동이 뭐가 따라가. 어디다 부마진에 버리자. It's just pain you got. 아가도 싶어. 하. 예 예, 잘했어 잘했어. 잘했어.